예수님의 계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성경의 이곳저곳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계보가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내림차순으로 소개되고 때로는 오름차순으로 소개되고 여기에는 예수님의 시조, 즉 최초 직계조상은 하나님이라는 뜻도 담겨 있는데요. 또 이스라엘 사람들을 비롯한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의 시조도 하나님이라는 뜻도 담겨 있죠. 이뿐 아니라 이제까지 이 세상에 존재한 모든 사람은 물론 앞으로 존재할 모든 사람의 시조 역시 하나님이라는 뜻도 담겨 있고요. 하지만 예수님의 계보를 아무리 읽어도 사람은 막상 하나님을 자신의 시조라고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생각은 전혀 못한 채 계속해서 하나님은 숭배와 믿음의 대상인 신이라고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렇다 보니 사람은 하나님을 오직 예수님의 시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혹은 하나님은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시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쉽게 자신의 생김새나 성격이 하나님을 닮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도 더구나 창세기 일 장에 적혀 있듯이 하나님은 사람만 창조하셨던 것은 아닙니다. 온갖 동물을 비롯한 천지 만물도 창조하셨는데요. 이 때문에도 사람은 하나님이 자신의 시조라는 생각은 전혀 못한 채 여전히 숭배의 대상인 신이라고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리고 시조라고 표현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사람을 비롯한 천지 만물의 시조라고 표현해야 정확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사람이 자신의 시조를 알려면 먼저 자신의 성씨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자신의 시조를 알려면 사람은 가장 먼저 자신을 알아야 하는데요. 자신을 알려면 반드시 자신에게 집중해야 하죠. 따라서 예수님의 계보를 보고도 막상 사람이 하나님을 자신의 시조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자신에게 집중을 못하는 까닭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실제와 비제를 사유하다 보면 예수님의 계보처럼 실제와 비제, 즉 이 세상에 무엇이 있고 없는지를 사유하는 과정에도 사람이 자신의 모든 직계조상을 차례차례 사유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부모처럼 아는 직계조상부터 시작해서 누구인지도 모르는 직계조상들은 물론 있으리라는 생각조차 못했던 직계조상들에 이르기까지. 그렇다 보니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를 깨달은 뒤로 사람은 조금씩 자신의 직계조상을 오름차순으로 사유하는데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까지 몰랐던 매우 여러 가지 사실들을 계속해서 알게 되죠. 이와 함께 이런저런 자기 모순도 계속해서 해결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사람은 흔히 허무라고도 말하는 흑암의 끄트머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또 하나님도 만나는데요. 이런 만남을 통하여 사람은 하나님이 무턱대고 믿어야 하는 신이 아니라 자신의 시조라는 사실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생김새와 성격 등 자신의 모든 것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도 알게 되고요. 물론 자신의 시조가 바로 하나님인지 알게 된다고 해도 사람이 곧장 그런 사실에 적응하기는 어렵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금방 부모님이나 조부모님만큼 가깝게 생각하기 어렵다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아주 먼 곳에서 사는 조부모님처럼 하나님과 너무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숭배와 믿음의 대상이라는 편견과 선입견에서 곧바로 벗어날 수 없으니 더욱 그렇고요. 더구나 하나님은 심지어 사람에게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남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만큼 촌수가 엄청나게 멉니다. 그러니 사람은 매우 오랫동안 하나님이 자신의 시조라는 생각과 숭배하고 믿어야 하는 신이라는 생각 사이에서 오락가락할 수도 있는데요. 혹은 하나님은 자신의 시조라는 생각보다 신이라는 생각을 훨씬 많이 할 수도 있죠. 하나님한테 충분히 적응할 때까지 당신은 신이라는 생각만 계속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사람의 생각이 어떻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자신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시조라고 성경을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